안, 녕, 하, 세, 요. 오늘은 지난 육 개월 동안 방치시킨 돈을 수금해 볼게요. 과연 돈이 얼마나 쌓여있을지 궁금한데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어, 일단 도시 일에는 뭐 워낙 많이 지나가다 보니까 실수로 뭐 돈을 자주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십삼만 사천칠백오십일 원, 뭐 십삼만 원 정도 대충 있네요. 그럼 이제 섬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섬집에 도착했는데 섬집에는 또 얼마나 쌓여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음, 오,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데요. 육백이십만 원 정도 있네요. 와, 진짜 많이 쌓여있어요. 와, 먹어줍니다. 이렇게. 와, 육백이십오만 원. 이제 또 도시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도시투 입구 숙박시설에는 이제 이쪽에 사놓지를 않아가지고 이 정도 한 백 정도 모였는데 그래도 나름 잘 모인 것 같네요. 음, 이제 도시투 입구 도넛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보니까 돈이 얼마나 쌓였을지. 음, 여기도 삼백육십 정도 좀 있는 편인 것 같네요. 자, 이제 그럼 출발하기 전에, 아, 기름이 없어요. 일만 원만 갈게요. 죄송합니다. 어, 일만 원은 나중에 복구할 거고요. 일단 도시투 스타벅스에 도착했는데 과연 여기에 얼마나 쌓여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백육십이만 원. 이 정도면 좀 상당한 것 같네요. 네, 다음 도넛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위치는 바로 옆쪽에 위치한 또 도넛 자리인데요. 삼백이십만 원 정도 있네요. 음, 이제 또 마을 쪽에 있는 도넛으로 와봤는데, 와, 육백만 원이 있어요. 육백만 원. 와, 이제 더 이상 이제 또 돈을 먹을 수가 없어서 일단 얼마나 쌓였는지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도 육백만 원이 쌓여있네요. 굉장히 많이 쌓여있어요. 이제 마지막 사막 도넛으로 가서 과연 얼마나 쌓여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도착을 했는데 여기도 육백만 원이, 이야, 놀랍게도 진짜 많이 쌓여있네요. 아까 시작을 천구백 정도에서 지금 사천삼백, 그 이후로 천이백만 원이 더 있네요. 그리고 이 기름값은 다시 넣었고요. 그리고 기름값 빼고 얼마 있는지 정산을 해보자면 도시 일 도넛, 섬 도넛, 고속도로 숙박시설, 도시 이 입구 도넛, 그리고 도시 이 스타벅스, 그리고 도시 이 도넛, 도시 이 마을 도넛, 산 도넛, 그리고 사막 도넛까지 총 삼천칠백육십일만 오천구백팔십육 원이 나왔네요. 와, 정말 많이 모인 것 같네요. 네, 이게 육 개월 동안 모인 돈이고요. 이걸 어디다 쓰냐면요, 그냥 여러분께 다 드리겠습니다. 네, 선착순이고요. 끝입니다. 끝.